이 영상은 마음의 평화를 위한 오디오북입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앉아 마음을 가만히 열어두시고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살아내느라 고생했습니다. 행복을 나누면 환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위로가 됩니다. 오늘의 삶의 무게가 내일은 조금 더 가볍기를. 죽음이 두렵다면 지금을 살아야 합니다. 무상의 가르침. 1. 오늘을 살아야 하는 이유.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것은 언젠가 반드시 사라집니다. 꽃이 피고 지듯, 해가 뜨고 지듯, 인간도 언젠가는 생을 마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단순한 진리를 외면하고 살아갑니다. 죽음은 남의 이야기처럼 여기고 오늘이 영원할 것처럼 행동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무상은 진리이며 그 진리를 알 때 비로소 진정한 삶이 시작된다. 이 시간은 그 진리 앞에 겸허히 서보는 시간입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지만 오늘을 사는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2. 죽음에 대한 두려움의 근원. 죽음은 누구에게나 두렵습니다. 왜일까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놓기 싫기 때문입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죽음은 삶의 반대가 아니라 삶의 일부이다. 죽음을 외면할수록 삶은 공허해지고 죽음을 직면할수록 삶은 충만해집니다. 죽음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삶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3. 무상이란 무엇인가? 모든 것은 변한다. 모든 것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이것이 바로 무상입니다. 몸도 마음도 변합니다. 관계도 변합니다. 감정도 변합니다. 재산, 명예, 권력, 건강, 젊음 모두 변합니다. 무상은 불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형상 있는 모든 것은 무상하다. 이는 태어났기에 반드시 사라지리라는 법칙이니 고요히 머무는 것이 진리의 길이다. 열반경. 무상을 부정할 때 고통이 시작되고 무상을 받아들일 때 평온이 깃듭니다. 4. 삶은 왜 고인가? 사성제와 연기법에 의해. 부처님의 첫 설법, 사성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성제 삶은 고통이다. 집성제 그 고통은 집착에서 생긴다. 멸성제 집착을 끊으면 고통은 사라진다. 도성제 그 방법은 팔정도다. 우리는 무상한 것을 영원하다고 착각합니다. 이 착각이 바로 집착을 낳고 그 집착이 결국 고통이 됩니다. 모든 존재는 인연으로 생기고 인연이 다하면 사라집니다. 이것이 연기법입니다. 5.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하는 이유. 지금 이 순간 외에 삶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 어제는 지나간 그림자요, 내일은 환상일 뿐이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참된 삶이다. 무상을 아는 사람은 지금 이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습니다. 지금 사랑하지 않으면 영원히 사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6. 부처님 말씀 속의 무상. 법구경 중 모든 것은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 무상을 아는 이는 집착에서 벗어나리. 열반경 중 이 몸은 무상하니 오래가지 못한다. 진리를 따르는 이는 오직 지금을 귀하게 여긴다. 부처님은 죽음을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삶의 가장 큰 스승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깨어있게 됩니다. 7. 죽음을 준비하는 삶의 지혜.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슬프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욱 의미 있게, 더욱 따뜻하게, 더욱 깨어있게 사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말하지 못한 사랑의 말, 용서하지 못한 사람에 대한 자비, 아직 남겨둔 나의 수행, 지금 하나씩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8. 자비와 공의 시선으로 죽음을 바라보다. 모든 것은 공입니다. 즉, 실체가 없이 조건으로 인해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죽음도 삶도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자비는 무상한 세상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힘입니다. 모든 존재는 고통 속에 있다. 그러니 서로를 미워하지 말고 연민으로 대하라. 죽음이 나를 두렵게 할 때 그 두려움을 이웃에 대한 자비로 바꾸는 순간 우리는 고요한 마음을 되찾습니다. 9. 죽음 이후 불교의 세계관 윤회와 해탈. 불교는 죽음 이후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천국이나 지옥이 아닌 윤회라는 흐름을 말합니다. 삶은 끝나지 않습니다. 오직 업에 따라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윤회는 끝없는 고통이다. 지혜와 자비로 깨달음에 이르러 이 고리를 끊어야 한다. 이 고리를 끊는 순간 우리는 해탈에 이릅니다. 더 이상 태어나지 않고 더 이상 죽지도 않는 자유의 경지입니다. 10. 마무리 명상 및 실천 지침. 잠시 눈을 감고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봅니다. 나는 오늘을 진심으로 살았는가? 지금 이 순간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죽는다면 오늘 하루가 부끄럽지 않을 수 있는가? 무상을 아는 것은 슬픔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가장 값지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친절 하나, 짧은 침묵의 명상, 고맙습니다라는 말 한마디. 이것이 죽음을 이기는 삶입니다. 죽음이 두렵다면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무상은 우리를 위협하는 진리가 아니라 삶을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선물입니다.
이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당신의 삶이 지금 이 순간부터 더 빛나길 바랍니다.